네, 안녕하세요. 코진이 티비입니다. 어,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데 일단 코인 방송을 할 거고요. 어, 일단은 그 거래소 중에서도 조금 이제 우리가 빗썸이나 업비트 정도는 다 알고 계시잖아요. 근데 저희가 할 거는 이제 한국 거래소가 아닌 이제 해외 거래소, 해외 거래소 중에도 어, 핫빗이라는 거래소가 있습니다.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이 핫빗 거래소가 그렇게 바이낸스나 쿠코인이나 뭐 그런 거래소들처럼 유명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많이들 모르실 거예요. 일단은 간략 간략하게 계속 방송을 진행할 거고 무편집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. 저희 제가 워낙 이것저것 일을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편집을 하고 자막을 놓고 이렇게 따로 할 시간이 없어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, 그냥 정보만 그냥 간단하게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지금 핫빗이라는 거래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이트는 핫빗, 영어로 에이치 오 비 아이 티 점 아이 오, 핫빗 점 아이오입니다. 그리고 사이트는 한글을 지원해요. 사이트는 한글을 지원하는데 이제 모바일 앱이 있거든요. 근데 모바일 앱은 아직 아쉽게도 한글을 지원하지 않습니다. 대부분 저도 이제 뭐 이제 이동을 할 때 모바일 앱으로 보는데 좀 영어를 조금 이제 전혀 모르시는 분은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핫빗이 거래소를 왜 제가 쓰냐면은 제가 여기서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지금 이득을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좀 흔히 얘기한 잡코인 있잖아요. 먼지 코인도 있고 잡코인도 있고, 그리고 비트코인, 이더리움 당연히 있고요. 뭐 여러 유명한 이제 그런 코인들도 있는데 조금 이제 소액으로, 좀 소액으로 로또처럼 좀 소액으로 잭팟을 조금 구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아닌가 싶어서 핫빗을 추천을 드리, 드립니다. 저는 만약에 핫빗에 관심이 없거나 그러시면 안 보셔도 되겠죠. 근데 앞으로 저는 핫빗 거래소 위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핫빗 코리아가 있었는데 핫빗 코리아 거래소가 <laughs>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셨겠지만 이번에 이제 특금법 진행되면서 어 이제 사실 내렸습니다. 내리고 다른 사이트로 변경이 됐는데, 그래서 저도 핫빗 코리아에도 이제 금액이 좀 있었는데 그 금액은 다 코인은 핫빗 그 외국 사이트로 다 옮긴 상태입니다. 일단 핫빗 보시겠습니다. 일단 핫빗 점 아이오고요. 지금 사이트들 보이고 제가 이제 굉장히 좀 많이 이것저것 투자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제 뭐, 뭐 보유 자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어, 또 보겠습니다.
일단은 저는 이제 당연히 테더 유에스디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정말 많은 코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정말 그 빗썸이나 업비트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게 뭔지도 모르는 진짜 먼지코인, 뭐 잡코인 굉장히 많습니다. 그 가격들을 보시면 굉장히 작아요. 팔백 원, 오백 원, 오백사십 원, 뭐, 뭐 백 원대도 굉장히 많죠. 그리고 많이 투자하고 있는 거는 위로 쭉 올라가면 이제 뭐 저기 에이치디비라고 핫빗 코인이 있습니다. 거래소 코인 아시잖아요. 한 사백만 원 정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타부, 라카, 엑스피씨 이런 이제 생소하지만 뭐 아키타 정도는 아실 거예요. 아키타 이누나 뭐 이런 코인들. 나머지는 대부분 다 모르실 겁니다. 자, 근데 보시면 제가 이런 코인들을 처음부터 십만 원 이상 넣지 않았습니다. 대부분 천 원, 만 원 넣는데 뭐 십만 원 된 것도 있고 백만 원 된 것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핫빗의 용도는 저는 어떻게 쓰냐면은 어, 천 원, 이천 원을 투자를 해요. 코인당. 코인당 천 원, 이천 원을 투자를 해요. 뭐 예를 들어서 코-, 천 원, 이천 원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영 점 영영영영 이런 때가 많기 때문에 어, 개수로 따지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코인들이 있고요. 자, 핫빗 거래소에 대한 정보를 조금 다시 보겠습니다. 제 코인 마켓캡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거래소 사이, 그 암호화폐랑 거래소 순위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. 이 중에 이제 당연히 일 위가 바이낸스, 그 다음에 쿠코인, 제가 쿠코인도 하고 있는데, 어, 그 다음에 빗썸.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안정적인, 그러니까 유동량이 많으면 당연히 좀 안정성, 무조건 안정성이라 할 수는 없지만 그냥 안정성과 관련이 되겠죠. 좀 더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거래소 굉장히 많죠. 우리가 모르는 거래소 굉장히 많습니다. 몇백 단위도 엄청나게 많은데 쭉 내려가 볼게요. 뭐 한 삼백 개 넘는 것 같습니다. 삼백 개 넘어요. 근데 이제 핫빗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한 중간 정도 있습니다. 아직 좀 외국에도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. 핫빗 구십입니다. 사실은 제가 이제 엑스피씨라는 코인 때문에 핫빗을 처음 시작을 했고요. 엑스피씨가 이제, 어 이제 옛날에 코인 하-, 하셨던 분들은 엑스피 코인 아실 거고요. 그 엑스피 코인이 이제 사실은 이제 끝났죠. 끝나고 엑스피씨로 다시 이제 부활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핫빗 코리아와 핫빗에 상장이 돼 있었고, 시-, 그래서 시작을 핫빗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래서 시작을 한 거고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. 핫빗을 시작한 지 이 년 정도 됐고요. 총 투자 금액은 처음에 오십만 원, 그리고 백만 원 정도 투자를 했는데 현재 지금 천만 원 정도로 불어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돈 갖고 부담 없이 할 수 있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올해 한번 해킹의 위협이 있어서 두 달 정도 문을 닫았어요. 그러니까 그 거래소가 자발적으로 문을 닫은 거예요. 그 해킹의 위협을 감지해서 핵 털린 게 아니라 뭔가 이상해서 문을 닫아서 점검을 또 탄탄하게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좀 불안했거든요. 그래도 코인이 있었으니까. 근데 완벽하게 두 달 정도 거래를 못해서 좀 답답했는데 그래도 핫빗에서 그렇게 잘 해주셔가지고 모든 코인이 잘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핫빗 코인 위주로 제가 진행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코인들을 좀 찝어 드릴게요. 물론 제가 여기 적어놨지만 투자를 하시고 안 하신 거는 본인 책임이고, 어, 그리고 당연히 <laughs> 저는 이제 안내를 드린 거고요. 나중에 이런 걸로 뭐 투자 괜히 했니, 뭐 망했니 이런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코인 방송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일단 저는 사실 지금까지 업비트, 빗썸, 코인원, 뭐 그리고 쿠코인도 하고요. 게이트도 하고요. 저는 일단은 한 이 년, 삼 년 하면서 마이너스 없, 없습니다. 다 플러스입니다. 물론 코인들끼리 마이너스 플러스 있는데 전체적인 수익으로 따졌을 때는 지금 굉장히 많은 이득을 보고 있고, 그 중에 어, 업비트랑 빗썸보다는 핫빗이 저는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핫빗을 한번 활용해 보자. 조금만 이제 천 원, 만 원 가지고 십만 개, 백만 개. 당연히 그게 이제 이런 십 원 되게 굉장히 힘들죠. 그런데 시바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투자한 게 한 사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사십만 원으로 천만 원 정도 올랐습니다. 물론 이제 그거를 나누고 뭐 분할하면서 다시 다른 코인도 투자하고 해서 뭐 좀 지금 많이 바뀌었지만 그 시바코인을 처음에 시작한 게 핫빗입니다. 그래서 핫빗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좀 지켜봐 주십시오. 앞으로 분석을 하면서 어 좋은 코인이 있으면 계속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첫 방송은 일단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요. 또 좋은 방송, 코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십시오. 그리고 많이 힘이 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어 좋은 또 정보 모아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